커버를 뜯어놓으면 기분 좋겠지요. 근데 혹시 뜯어놓을 수도 있어. 이 카바가 당겨놓으면 기분 좋잖아.
이거 가을인가 백 선생님 이거 한번 썼던데.
왜냐면 뜯어놓으면 좋은 게 조립할 때 지랄이란 말이야.
아,
자, 텐션을 조립을 할 때는 텐션을 바깥으로 당겨놔야 돼. 이 텐션을 밀어놓고 조립하면 이게 조립 안 되죠. 이게 받쳐서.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당겨야 돼. 이렇게. 이거 당겨서, 그죠? 이거 당겨서 안쪽으로 엮는단 말이야. 이거. 이렇게. 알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당겨서 이렇게 당겨라 이 말이야.
예,
당겨서 이렇게 여면 된다. 알겠어요? 이렇게. 그다음 분리를 할 때는 만약에 케이스가 분리되어 있으면 텐션을 밀어 올리고, 이 볼트 있죠?
볼트 풀고
뒤에 잘 봐라. 볼트를 딱 풀제, 밑에 풀제, 응?
예.
풀면 어디에 놓느냐? 오른쪽으로 놓고.
이거는 왼쪽으로 넣는다.
왜 볼트가 바뀌면 안 되느냐? 손으로 딱 사람들이 공구를 막 쓰고 이래 놓으면은 야마가 깎여가지고 잘 안 맞는단 말이야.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딱 뽑지, 그대로 드러내서 요렇게 놔. 그러면 그대로 뚫어서 이렇게 딱 조립을 하면 아주 쉽겠지, 그죠? 그죠?
예.
조립할 때 이렇게 딱 놔놓으라고.
음,
놓으면 아주 쉽지. 자, 그 다음 여기 구동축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요 핀 구멍이 위쪽으로 향한다는 거. 핀 구멍이 옆으로 가거나 밑으로 향하면 점수를 엄청나게 까먹습니다. 쇠가 빠지 고생하고 점수 10점 만점에 3점 받기 어렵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요거다. 분리를 한다. 자, 어떤 방향 이거 안 잊어버리도록 꼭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방향. 그런 다음 분리 합니다. 만약에 분리 안 되면 샤프트로 아래 고무망치로 톡 치면 세워도 나오겠죠. 자, 잘 봐래. 얘는 또 헷갈릴 가능성이 99.9%다. 분리를 할 때는 기아가 잔잔한 쪽 있지. 베어링 쪽으로 친다고. 자, 빠졌지? 한 번 더. 빠졌지? 잘 봐야 돼. 이 방향이지. 또 내 또 실이 끼우는 사람도 있어요. 이 사람 머리. 그런 다음 보면 실이 여기 들어있잖아. 실. 드라이버가 내봐라. 자, 실 분해했을 때
자, 피해.
이 실이 막혀 있잖아. 그죠?
예.
막힌 쪽이 무조건 바깥이라고 했잖아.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네.
바깥.
바깥.
그러니까 이게 안쪽이잖아. 그제? 그러니까 이게 바깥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실을 이렇게 조립해버리면 큰일 납니다.
여기 지금 아우로제가 있죠? 여기 위에 게.
아니요.
그죠?
이거는 평면인데, 하도 쳐서
아, 평면입니까? 아,
그렇지. 야, 뭐,
하도 쳐가 이거 봐라.
예, 실이.
들어갔다, 이거. 그죠? 이래 들어가니까.
자, 이겁니다. 모든 실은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이게 똑같은 겁니다. 이거. 똑같은데 이거는 하도 두드려서 이게 다 떨어져서 그래요.
뜯어야 돼.
이게 안쪽이란 말이에요. 그죠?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맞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제가 가면
조심. 요걸 더 넣어야 되겠네.
이걸 일찍 이제 빼가 그대로 놔둔 그대로, 그죠?
실을 조립할 때 잘 보시고, 저기 가면은 치구를 놔놨단 말이에요. 그죠? 놔놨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속 들어가겠죠. 그죠? 여기서 자, 요게 2점짜리, 2점짜리 그리스가 놔놨어요.
그리스도 바르고.
옆에 실이 있는 데는 꼭 그리스를 놔놓습니다. 밖에 바르는 게 아니고 안쪽을 바른단 말이에요.
안쪽으로 봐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다가. 알았어요? 그런 다음 다 됐다. 자, 조립을 할 때는
그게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자, 여기 길잖아. 긴 쪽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안쪽으로.
이렇게.
치고.
자, 그 다음 여기서 치면 되겠지.
잡고 치고.
붙들고 통. 진짜 소리가 틀리지? 다 들어갔다 이 말이야.
이제 베어링 끼고.
자, 그러면 베어링 넣고 이거 축구 두개지, 그지? 그러면 다 붙었잖아. 다 들어갔죠, 그지?
이제 위쪽으로.
그런 다음 자, 방향 잘 보고 이렇게
이쪽으로 이제 표시. 이쪽으로. 오케이.
해서 볼트를 다, 볼트는 무조건 다 걸어 놓고 조이란 말이야. 자, 이 상태에서 체인을 걸자. 아까 내가 설명했잖아, 그지? 그대로 들었어, 그냥.
그대로 들어가.
그렇게 하면 내가 덜 헷갈릴 것이다. 그죠? 이렇게 하면. 그런 다음 위쪽이니까 위에 이렇게 볼트 조립하고.
쪼일 필요는 없어요. 공구가 막 쪼일 필요는 없다고. 그죠? 기능사는 이 사람이 정상적으로 할 줄 아느냐를 보는 것이지 잘 하라고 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 예? 이 상태가 그러면 됐다. 다음 안에서 빠지든지 아무 상관없다고. 어? 조립할 때가 중요한 거다. 그죠?